안녕하세요. 엘에이아줌마 소피아입니다. 오늘은 사월에 favorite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삼월 거를 너무너무 늦게 올려가지고요. 어떤 어, 띠이 있는, 주제가 있는 그런 <laughs> 비디오를 만들고 싶어서 오늘은 보라색 메이크업을 하면서 제가 사월에 좋아했던 제품들을 같이 한번 엮어봤습니다. 지금 보라색 아이섀도우, 보라색 헤어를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제가 화장을 했는지는 맨 뒤에 빠르게 해가지고 <laughs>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비디오에는 무료 나눔 이벤트가 있습니다. 무료 나눔 이벤트를 조금 많이 이것저것 이것저것 모아서 한 바가지를 <laughs> 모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이 비디오 잊지 말고 엄지척 먼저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 꼭 구독하시고요. 그리고 인스타그램 mytopthings에도 팔로우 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사월의 favorite 보여드릴게요. 오늘 제가 이 비디오를 찍기에 앞서서 마스크팩을 하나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Sulwhasoo의 마스크팩을 하나 집어들었는데요. 이거는 Concentrated Ginseng Renewing Cream Mask라고 되어 있어서 크림 마스크? 크림 마스크가 <laughs> 뭐지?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일단 꺼내면서부터 보통의 경우에는 포장을 뜯자마자 물기 막 떨어지고 에센스 뚝뚝 떨어지고 그러잖아요. 이거는 마스크팩에 촉촉한 moisturizer가 듬뿍 발라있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얼굴에 하단부, 상단부 각각 이렇게 붙인 다음에 목에 떨어지는 거를 걷어 올리면서 그럴 일이 없었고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뗀 다음에도 얼굴이 오일리해지거나 너무 부담스러운 <laughs> 그런 게 아니라 피부에 다 흡수가 돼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깨끗한 얼굴로 화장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Sulwhasoo Concentrated Ginseng Renewing Cream Mask, 한국말로는 자음생 마스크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Sulwhasoo에서 이거를 받고 이게 얼마짜리인가 들어가다 보니까 백이십 불짜리라 가지고 이거 한 개에 백이십 불? 이라고 막 생각을 하고 설마 이게 뭐 금가루가 붙었을까? 근데 어 밑에 다섯 개가 들었는데 사실 저한테 보내준 거는 하나였기 때문에 백이십 나누기 오 하면 이십사 불이네요. 한국에서도 십이만 원이 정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더 할인돼서 사실 수 있겠지만 어, 어떤 큰 일을 앞두고 오늘 웨딩이다, 아니면은 무슨 어떤 파티가 있다, 어, 돌이 있다 그랬을 때 뭐 어머니들 이렇게 붙이시기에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럭셔리하게 <laughs> 시작을 했고요. 모이라 뷰티, 모이라 코스메틱에서 나온 아이섀도우 팔레트인데요. 그 사이즈는 보통 우리가 막 여러 가지 든 그 아이섀도우 팔레트하고 비슷하나 여기에 face 색깔들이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제가 아까 어, 대충 세어보니까 한 여섯 가지 색깔을 써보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블러셔를 썼습니다. 이 텍스처가 굉장히 buttery해요. 그래서 막 가루가 날리는 그런 텍스처가 아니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발색이 좋습니다. 지금 제가 모이라 뷰티에서 받은 게 몇 가지이기 때문에 조금 더 써볼 생각입니다. 근데 되게 반가운 거는 이 컨실러를 같이 보내줬어요. 근데 컨실러 보통 제가 색깔 볼 때 이러고 있다가 안 돼 그러고 포기해버리잖아요. 근데 이 컨실러는 글씨가 왕따하게 써 있는데 <laughs> 그 뒤에 어, 번호도 아주 크게 써 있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저같이 좀 어, 노안이 온 사람들을 <laughs> 위해서 고려를 한 것 같아서 굉장히 반갑고, 이 제품의 경우에는 Made in Korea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모이라 뷰티라는 그 브랜드에서 만든 모든 화장품들이 Made in Korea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아이섀도우 팔렛은 Made in China였고요. 그리고 립스틱은 Made in Taiwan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만든 브랜드예요. 그런데 이제 각각 잘하는 나라의 그 공장에서 만든 거죠. 이 모이라 뷰티의 파운데이션이 그렇게 좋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하여튼 파운데이션을 좀 구해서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이 컨실러를 발라보고 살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 컨실러는 차후에 다른 그 제가 좋아하는 컨실러들이랑 half and half 이렇게 해서 시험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어, 모이라 뷰티의 파운데이션도 이제 생기면은 그것도 좀 지속력 테스트를 해봤으면 좋겠고요. 굉장히 기대가 가는 제품입니다. 지금 저의 얼굴에 어, bronzer가 어떻게 보이시나요? 그렇게 막 bronzer가 진한 것 같지는 않은데 지금 bronzer를 네 가지를 단계별로 <laughs> 제가 쓰면서 색깔이 얼마나 발색이 되나 봤습니다. 펜티 뷰티에서 나온 이 bronzer는 예쁜 금색 어, 팔각형으로 되어 있는 그 컴팩트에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제일 밝은 거. 이거의 경우에는 이십오 호인 제 피부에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십칠 호, 십구 호이신데 난 bronzer가 너무 무서워, 안 해봤어, 얼굴 앞쪽하고 얼굴 뒤쪽 외곽을 좀 차이가 있는 걸 해주고 싶어 그랬을 때 살짝 어두운 파운데이션으로 경계를 주셔도 되고요. 사실 이런 거를 하셔도 되는데 굉장히 부드러운 파우더입니다. 펜티뷰티의 bronzer들은 다 matte한 파우, 어, 파우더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근데 요게 사실은 피부색이 굉장히 fair한 사람들한테는 맞을 만한 그런 색인데, 저같이 이제 한 이십삼 호, 이십오 호만 되더라도 얼굴에 거의 보이지 않아서 아까 다 바르다 바르다가 넘어갔고요. 두 번째 색깔과 세 번째 색깔의 차이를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게 두 번째고 이게 세 번째인데, 지난번에 바를 때는 이제 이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았는데 이 두 번째, 세 번째를 오늘 바르면서 그냥 약간 아쉬움이 좀 있었어요. 이거는 조금 붉은기가 나는 그런 bronzer, 그리고 이거는 조금 오렌지빛이 나는 bronzer, 그런 생각이 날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게 Shady Biz하고 이게 Private Island인데 두 개 다 바르면서 조금 아쉽다. 내 얼굴에 좀 적합한 그런 색깔들을 딱 고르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요. 세 번째까지 써보고 이게 약간 오렌지빛이 나서 제가 네 번째 것까지 썼습니다. 요거는 세 번째 Private Island고 이거는 어, Island Ting, Ting, <laughs> Island Ting이라는 건데, 오히려 이게 조금 더 오렌지빛이 나는 그런 bronzer라면 이게 아예 진하긴 하지만 제가 오늘 마무리를 그냥 이걸로 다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진한 빛이 나는 그런 bronzer가 여기까지.
다 이 Island Ting이라고 <laughs> 부르는 이 bronzer예요. 여름에 가까우면서 오히려 이거를 right hand로 쓰는 게 이걸 갖고 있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제가 지금 사실은 tube top으로 <laughs> 된 청 romper, 청바지가 붙어있는 romper를 입었는데요. 이제 이거를 입은 이유는 제 머리를 좀 잘 보여드리려고 해서 이거를 입었는데 사실 머리가 잘 보이지 않는 게 이 색깔이 조금 많이 내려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등허리 중간 정도 밑으로 나와 내려오니까 제가 뭐 더 이상 어떻게 보여드릴 수 없고 미는 헐벗은 것 같이 돼가지고 조금 이제 어, 쑥스러운데 일단 이걸 먼저 말씀드릴게요. Hairdo라는 브랜드에서 Your hair, your way, easy to wear, always secure, get the color you love instantly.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와인색도 있었고 파란색도 있었고 어, 재색도 있었고 이게 보라색 머리만 오는 게 아니라 검정색이랑 같이 오게 됩니다. 위에다가 포니테일을 했었는데 제가 밑으로 이렇게 끌어당기면서 이게 쭉 내려와가지고 색깔 머리가 안쪽에 있는데 여기에 어, 벨크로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포니테일을 한 상태에서 머리를 감싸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어, 좀 이음새가 보이니까 이거를 같이 온 머리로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실핀으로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고른 이 머리 색깔이랑 또 제 실제 머리 색깔이랑 똑같기 때문에 아까 내가 해놓고는 이게 내 머리인가 이게 가발머리인가 할 정도로 이십삼 인치 Color Splash Wrap Around Pony. 그래서 어, 포니테일을 한 다음에 이렇게 뒤에다가 extension을 하는 거라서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앞으로도 또 어디 갈 때 한번 하고 나가 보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풀어야 되겠네요. <laughs> 제가 인스타그램 스토리로 이게 뭘까요? 하고 <laughs> 올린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아 이게 립글로스 topper일까? 뭐 <laughs> 여러 가지 말씀들이 나왔었어요. 이거의 원래 제목은 안나수이에서 나온 Shimmering Eye Color입니다. 굉장히 clear한 그런 <laughs> 색 위에 톡톡톡톡 반짝이만 보여요. 지금 제가 손등에다가 살짝 했는데 색깔이 전혀 없고 반짝이만 조금 조금 보이거든요. 이제 소심한 <laughs> shimmering glitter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거의 경우에는 좀 약간 holographic하게 이 중간까지 발라온 게 이제 이건데요. 핑크색이 나면서 그 안에서 하늘색과 보라색이 같이 보이는 그런 색입니다. 그리고 어, 이 색의 경우에는 이 두 개와 같지 않게 발색이 굉장히 진하면서 어, staying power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난번에 산타크루즈 갈 때 이거보다 좀 얇게 아이라인 같이 해줬는데 어, 제가 지나가는 대학생한테 그 칭찬을 <laughs> 받았어요. 내가 오늘 아이섀도우를 뭐 했지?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이 보라색을 해준 거죠. 그래서 아이라이너 같이 보이는데 이게 또 움직이지도 않아요.
아, 공기 너무 좋고 지금 사슴을 한 몇 마리가 지나갔다? 아까 여덟 마리가 지나갔나 앞으로? 와, 좋다 좋다. 여기 대학교.
안나수이에서 나온 shimmering eye color 중에서는 요 이백 번이 가장 좋습니다. 요거는 케일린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젤럭스 eyebrow인데요. Swedish Beauty Cosmetic Award를 받은 waterproof에다가 이렇게 묻어나지 않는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요. 포메이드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거보다는 좀 느낌이 편안하다? 그거보다는 조금 부드럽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주 뭉글뭉글한 그런 거는 아니지만 아주 딱딱한 그런 제형은 아니에요. 그래서 좀 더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딱 들고요. 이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릴 향수는 스카일러의 제품인데, 스카일러 중에서 이 향수의 이름은 미도거든요. 미도. 헤어 제품까지는 뭐 비건이라든가 나쁜 그런 성분을 다 뺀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향수까지 왔습니다. Natural, Hypoallergenic, Cruelty Free, 동물 실험을 하지 않고 그리고 알러지 테스트를 했고 그리고 natural 성분들, 천연 성분들로 만든 그런 향수예요. 성분들을 쭉 이렇게 나열한 거를 보면은 어떤 화학 성분을 볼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알코올이 있지만 알코올은 organic sugar cane alcohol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어, 성분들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이 향이 tuberose 그리고 citrus flower 그런 것들이 들어있어서 제가 아, 이거는 한번 제가 테스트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여성적이면서 꽃향이 나는, 그리고 자스민 향이 많이 나는, 제가 운동을 하러 갈 때 거기에 있는 요만한 조그만 꽃들이 있어서 봄에 가면은 심호흡을 크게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바로 어, 뿌리면은 심호흡을 크게 하게 되더라고요. 이 스카일러라는 브랜드에서는 앞으로 그런 조그만 샘플 사이즈로 해가지고 매월 다른 향을 보내주는 그런 클럽도 만든다고 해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사월에 자주 썼던 메이크업들을 가지고 이제 보라색 메이크업과 이제 보라색 헤어까지 <laughs> 여러분들한테 같이 다 보여드렸고요. 사실 스킨케어 그리고 메이크업 이런 것들, 뭐 패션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백, 뭐 신발 다 굉장히 개인적인 거기 때문에 너무너무 많은 것들 중에서 본인이 잘 맞는 거를 이제 골라야 하면 맞고요. 하지만 계속 신제품이 나오고 그리고 유행이 또 있기 때문에 남들이 이걸 샀다 그러면 어, 나도 저거 사고 싶어 그런 마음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사실 모든 거를 저는 다 써볼 수도 없지만 또 그러고 싶은 <laughs> 마음도 없고, 그리고 제가 써본 모든 것들이 다 좋다고는 절대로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써보고 별로 좋지 않았던 거는 그 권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리는 그런 이제 솔직한 리뷰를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이제 제 비디오를 보실 텐데 앞으로도 그런 비디오 계속 드릴 거고요. 오늘의 무료 나눔 이벤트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앞에 지금 많이 골라놨는데요. 여러 가지를 한 지금 생각으로는 한 열 가지 이상을 골라가지고 이만큼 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화장품을 많이 갖고 계시는 분이든 적게 갖고 계시는 분이든 다 한 번씩 써보실 수 있도록 여러 가지를 조합해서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월 입스에서 받은 가방들이 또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일 년하고 한 이 개월 넘게 계속 어, 매달 오거든요. 메이크업 가방 그리고 아이섀도우 팔레트 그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선물 세트를 마련을 하겠습니다. 이벤트에 참가하시는 방법은 어, 지난 한 두세 번의 <laughs> 비디오에서 참가하셨던 방법대로 하시면 되고요. 아시죠? 밑져야 본전. 이벤트 계속 어, 참가를 하셔야지 또 당첨 확률이 있는 거고요. 최근에 받으시는 분들이 당첨되시면서 꼭 하시는 말이 있으세요. <laughs> 아, 꾸준히 하니까 되는구나. <laughs> 어, 여러 번 찍으니까 넘어가는구나. 이벤트 참가를 지속적으로 하시고, 또 사실 이벤트 참가만 하시고 다른 비디오 안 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거든요. 근데 다른 비디오들도 꼭 다 보시고 흔적을 남기셔야지 저는 알아요. 그래서 어, 댓글도 남겨주시고 서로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엄지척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엄지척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 구독하시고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My old lovers fall into my covers, where they sink one by one. Yeah, I watch 'em disappear to nothing, disposable as chewing gum. There are deal breakers where I come from. My family don't suffer fools gladly, no. Do we kiss and lie in bed to fill awkward silences? Do we feel emptiness afterwards? 'Cause I want something deeper. If I'ma find a keeper. Not saying I'm some genius, but I'm smart enough to know I'm worth fighting for. Yeah, I want something deeper. If I find him, I'ma keep him. Not saying I'm some genius, but I'm smart enough to know I'm worth fighting for. Well, my ex got baggage like a bellhop. Yeah, I love a cry for help, but I'm tired of lying with liars.